나는 꽃집 흙수저 현실판이야. 나는 내 현실만 이야기해. 내가 배운 게 없어서 지식이 없고 멍청한 것도 인정해. 그렇다고 바보는 아니야. 그래, 나 띄어쓰기도 틀리고 맞춤법도 다 틀린다. 개가 짖으니까 개지! 나 매출 영상으로 공개할 정도로 높지도 않고 솔직히 낮다. 많이 낮다. 그리고 나 장미 상품이랑 하품이랑 구분할 줄 알거든? 그리고 나 부산 지방 꽃시장 비하한 적 없습니다. 그래도 나는 내가 겪은 것만 얘기하고 거짓말 안 침. 과장도 안 해. 포장도 안 해. 나는 내 현실만 이야기해. 그래서 반면에 모르는 것도 많아. 그게 현실이다. <laughs> 많이 배우고 잘 되는 꽃집만 유튜브 채널 찍고 얘기할 수 있어? 나처럼 못 배우고 안 되는 꽃집도 영상 찍을 수 있어. 유튜브 채널 할 수 있어. <laughs> 다들 지금 꽃집 창업 하지 말라 그러지. 말리고 싶다 그러지. 나는 하라고 한다. 왜? 나는 행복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 채널이 좋은 거야. 안녕하세요. 꽃집 창업하고 꽃길 걷는 그날까지 꽃집 창업의 현실을 이야기하는 아워 포레스트 우리들의 숲 우수입니다. 오늘은 실장님 같이 출근해서 중간중간 짖는 소리가 날 테니까요. 이해해 주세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어느덧 5개월이 넘어가고 있어요. 그냥 처음에 배송을 부탁하시는 고객님들께 이제 실제로 보시지 못하니까 실물이랑 좀 가깝게 보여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다가 동영상을 찍게 됐고, 그냥 동영상만 보내드리기에 좀 감정이나 이런 게 전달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편집도 하고 음향도 넣고 하다 보니까 좀 보기 좋은 영상이 완성이 됐고, 이제 고객님께만 보여드리기 아까우니까 인스타그램에도 올리고 블로그에도 올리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유튜브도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냥 간략하게 제 일상이나 연습 삼아서 한두 개씩 올리고 내 얘기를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다 생각에 또 제가 처한 현실과 경험 같은 거를 이야기하는 유튜브 채널로 나아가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덧 구독자 1000명을 코앞에 두게 됐더라고요. 구독자 100명 됐을 때 제가 얼마나 신나서 노래까지 불렀는지는 아마 <laughs> 그 영상 보시면 꾸준히 영상을 업로드 하다 보니까 당연히 보시는 분들도 많이 늘고 구독자님들도 많이 늘게 되는 반면에 이제 저의 채널에 좀 부족한 부분에 피드백을 주시는 분들도 생기기도 하더라고요. 제 채널에 관한 설명을 좀 제대로 해드리고 시작을 하는 기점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화훼장식 기능사 자격증만 따고 별다른 수업이나 클래스나 그런 지식이나 경험 없이 결혼을 함과 동시에 바로 꽃집을 차려버린 저의 일상과 과정과 성장기를 다룬 채널이에요. 보통 저도 오픈 전에 꽃집 관련 유튜브 채널을 많이 봤는데 현실감이랑은 좀 멀게만 느껴질 정도로 너무 실력도 뛰어나고 고급스럽고 또 매출도 상당히 높은 그런 거랑 이런 쪽으로 돼 있어서 저 같은 사람이 이런 거를 해도 되나 싶은 생각도 들기는 했지만 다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런 곳이 있는 반면에 굉장히 음지에서 골목 깊숙한 곳에서 하고 있는 꽃집이 훨씬 더 많아요. 저도 이렇게 저희 동네 골목을 다녀보면 이런데 꽃집이 있었어? 또 고객님들도 저희 가게에 오시면 이런데 꽃집이 있었네? 라고 할 정도로 많이 보여지지 않는, 월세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안쪽 골목으로, 주택가 골목으로 더더욱 들어오는 그런 꽃집이 많고, 그런 탄탄한 스펙을 밟으면서 시작을 하시는 좋은 경우도 있지만 정말 다양한 이유로 그런 과정을 겪지 않고 이렇게 당장 오픈을 해서 산전수전을 다 겪으면서 경험을 쌓고 있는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제 채널에 공감을 많이 해주시고 응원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말 그대로 저의 채널은 저의 일기장 같은 채널입니다. 일기장에는 거짓말을 하지 않잖아요. 내 하루 일과나 나의 목표나 나의 반성이나 이런 거를 나 혼자 보는 거기 때문에 사실적으로 적는 경우가 많은데, 제 유튜브 채널은 제 일기장 같은 거예요. 저의 현실을 그대로 내가 느낀 점, 내가 경험한 점, 배운 점 이런 거를 스스럼 없이 얘기하는 채널이고, 잘못됐다, 이상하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분명히 있고, 저도 부족한 부분이 아주 많은 거를 알고 있지만 그냥 저는 지금 제가 처한 현실에서 겪는 부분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뭘 제대로 배우지 않고 꽃집을 시작한 1년차 플로리스트의 일과 일상, 현실을 이야기하는 채널입니다. 그래서 조금 제 영상을 처음부터 보지 않고 어느 한 영상이나 띄엄띄엄 보시다 보면은 오해를 하시는 경우도 종종 있더라고요. 이게 제가 영상을 20분 내로 짧게 찍기 때문에 되게 디테일하게 다양한 설명을 해드릴 수 없는 부분도 있고, 저도 5개월 전에는 몰랐던 걸 지금 또 겪어서 알게 된 부분도 있고, 제 말이 맞으니까 저를 따라해라, 내가 하는 말이 다 맞다라고 하지는 않는 채널이에요. 되려 부족한 부분이 많고, 1년차 되니까 이런 것도 겪게 되네요. 저는 지금 제가 처한 상황이 이런 상황이니까 이렇게 하고 있어요 라는 부분을 공감을 하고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를 너무 대단하게 전문가처럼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요. 그냥 내 주변에 내 친구가 저런 상황에 처해서 저렇게 겪고 있구나 라고 <laughs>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에 대한 오해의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간략하게 설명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제가 꽃시장을 자유시장만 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시간이 되시면 서울이든 이제 또 다양한 시장을 가보고, 또 부산에도 자유시장만 있는 게 아니고 중앙시장이라든지 엄궁화훼단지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데도 가보는 게 당연하지 않을까. 발전해야 되고 또 시야도 넓어져야 되니까. 제가 제일 처음 다니기 시작한 것도 자유시장이고 또 거기 사장님들하고 가장 친해요. 자유시장에 있는 게 제가 여기 우숲에서 장사를 하면서 거기서 물건을 해오는 부분에 있어서 부족한 부분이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막 꽃을 짚어보면 상품과 하품을 구분할 줄 압니다. 저도. 근데 그거를 구분을 <laughs> 못 하신다고 <laughs> 생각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배우진 않았어도 실전에서 숱한 질문과 그런 걸 통해서 저도 배운 게 있어요. 그래서 또 혹시나 내가 수입꽃이나 뭔가 어떤 상품에 꽃이 필요해서 사장님한테 이거 좀 구해달라고 말씀을 해드리면 제가 필요한 거를 그거 미리 얘기만 하면은 갖다 주세요. 그런 부분에 제가 설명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이게 초보자들만 보는 채널도 아니고 전문가들도 제 채널을 볼 수 있다라는 거를 유념하라는 댓글도 있었어요. 그래서 물론이죠. 누구든지 볼 수 있죠. 근데 제가 초보라서 물론 많이 배우고 오래 되신 플로리스트 분들보다 부족한 부분은 굉장히 많이 있지만 그렇다고 바보는 아닙니다. <laughs> 바보는 아니에요. 저는 이 채널이 누군가에게 뭘 가르쳐준다, 이렇다, 꽃세계는 이렇다, 내용이 전반적으로 보면 그렇게 보이실 수도 있는데 그거는 순전히 제가 겪는 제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겪은 환경이나 환경이나 상황에 따라서 다 다르게 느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약간 좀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렇게 천지도 모르는 애가 꽃집을 오픈을 해서 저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 저런 일이 있었네? 같이 그냥 보고 즐기고, 이렇게 그냥 도움이 되시면 작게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부분인데, 저의 틀린 그림 찾기처럼 저건 잘못됐다, 저건 틀렸다, 저런 얘기를 하면 안 된다, 그렇게 너무 심각하고 디테일하게 참견할 만한 그런 수준의 채널은 아니에요. 뭐든 다 즐겁자고 하는 일이고, 저도 꽃집 운영하면서 금액적으로 많이 버는 것보다는 저의 행복을 더 많이 추구를 하는 편이고, 그 부분의 이야기를 많이 해드리는 편이잖아요. 그렇게 그냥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마냥 너무 생각 없이 채널을 운영을 했던 게 아닌가, 정말 그 말처럼 내가 잘못된 정보를 전달을 하고, 또 모르시는 분들이 내 말을 곧이곧대로 믿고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어떡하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그런 거를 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거를 운영을 하면 저는 즐겁게 유튜브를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마냥 신경을 또 안 쓸 수도 있어요. 그렇게 그 말이 또 맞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적절하게 이해를 하면서 좀 저도 참고만 하고 저의 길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도 또 2년차 되고 3년차 되고 해서 발전이 많이 되고, 제가 있는 이 수준에서 뭔가 부족하다고 느끼면 저도 새로운 거를 배우러 나갈 겁니다. 그게 당연하죠. 지금까지는 별 문제 없고 행복하게 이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이 정도도 괜찮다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뭔가 어느 순간에 되게 저한테도 터닝 포인트라든지 뭔가 발돋움을 크게 할 기회나 그런 시기가 오면 저의 부족함을 또 한번 인지를 하고, 아, 좀 배워야겠다, 좀 더 많은 경험을 해봐야겠다, 이런 것 때문에 새로운 시도를 또 하게 될 거예요. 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예요. 앞서 나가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내 현실이나 상황에 맞지 않는 그런 이야기나 영상을 제작하지는 않을 거예요. 당연히 내가 모르는데 아는 척하고 잘난 척할 순 없잖아요. 영상에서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게 또 현실인 것 같아요. 저를 가리키지는 마세요. <laughs> 깊게 들어가면 띄어쓰기 맞춤법도 굉장히 많이 <laughs> 틀립니다. 띄어쓰기랑 맞춤법이 많이 틀리고 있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보는 사람이 이해를 해야죠. 꼴보기 싫으면 안 보시면 되잖아요. <laughs> 보면서 잘못된 거 찾고 그러지 마세요. 아셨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실장님이랑 같이 안녕!